아마 여러분들이 다락방이라는 단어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익숙한 단어일 수가 있고, 여기에 이제 마가 다락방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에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바로 마가 다락방이 먼저 우리가 먼저 함께 살펴보자면 말 그대로 마가의 다락방이었겠죠. 마가라는 사람의. 그리고 마가의 다락방의 배경을 잠깐만 우리가 함께 보면은, 일단 뭐 이름은 마가의 다락방인데 사실 이때 실제 이 다락방의 소유주 분은 이 마리아라는 분이었습니다. 이 마가의 다락방의 마가의 당시의 엄마였겠죠. 엄마였죠. 사도행전 12장 12절에 보면은 이제 마리아의 집이다 이렇게 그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마가도 마찬가지로 그 마가복음을 말 그대로 마가가 썼거든요. 여러분들이 그 마가복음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내용이 많고 그러면서도 굉장히 간결하고 또 누구든지 읽으면서도 어렵지 않게 읽을 수 있는 그런 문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clears throat> 어려운 내용을 누구든지 이해할 수 있도록 글을 쉽게 쓰는 게 엄청 어려운 일이거든요. 또 그러면서도 이스라엘 히브리 말과 헬라 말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못해도 두 개 국어를 할 수 있는 엘리트였던 사람이 당시 마가였습니다. 뭐 그런 마가 다락방의 어떤 배경이 있고요. 또 120명이 들어가서 기도를 했을 정도로 큰 집이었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이제 저희 집 같은 경우는 120명 구사하고 한 20명 들어가면은 이제 많이 습해지고 더워지고 나가고 싶어지고 막 그런 집이거든요. 근데 120명이 들어가서 뭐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식사도 하고 이럴 정도였으면은 그 집이 아마 이 정도 크기가 되지 않았겠나 생각을 합니다. 또 그 정도의 집을 가졌다라는 말은 당시에 굉장히 돈이 많았다라는 뜻인데, 뭐 지금은 뭐 많은 직업군의 분들이 이제 재산을 많이 가지신 분들이 계시지만은 당시 로마 시대 때는 그 정도의 재산과 집을 가질 수 있는 직업군이 되게 한정적이었어요. 그래서 아마 저분이 귀부인이 아니었을까, 아니면은 귀부인을 상대하는 그런 의류 쪽의 사업가가 아니었을까라는 추측이 조금 있습니다. 아무튼 귀부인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또 특별히 세상에서는 뭐 우리야 이제 뭐 다락방 이렇게 하면 말 그대로 다락방, 또 성령 충만한 마가 다락방 이렇게 알지만은 세상 사람들은 보통 이제 마가의 다락방 이렇게보다는 최후의 만찬이 이루어진 그 장소, 여러분들 그 그림 잘 알 겁니다. 12제자가 이렇게 먹고 마시는 그 그림이 있는데 그 배경이 된 곳이 마가다락방이에요.
그리고 초대교회가 기도처로 사용했던 곳이 마가다락방입니다. 그럼 말 그대로 예수님 계셨을 때도 마찬가지고 예수님 승천하시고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그 모든 시간표에 플랫폼의 역할을 했던 게 마가의 다락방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왜 예수님께서 이 마가의 다락방을 선택을 하셨냐라고 했을 때 이 마가다락방은 다른 것을 하는 장소가 아니라 진짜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만 가지고 오로지 기도에 힘쓴 곳이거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무슨 말씀을 주셨냐라고 했을 때 많은 말씀을 주셨지만은 성령을 주겠다. 너희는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반드시 받을 거다. 그러니까 내가 약속한 그 사실을 믿고 말씀 붙잡고 기도해라. 왜냐하면 성령 줄 거니까요. 그 약속을 하신 게 전부였거든요. 그리고 그 약속을 붙잡고 기도한 그 장소가 마가의 다락방이었거든요. 그건 그리고 말씀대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처럼 실제 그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한 곳, 우리말로 하면 이제 성령 충만의 역사가 일어난 곳이 이제 마가다락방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뭐냐? 마가다락방은 성령 충만을 뜻합니다. 그 성령의 충만함의 비밀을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배경을 함께 확인을 했는데 일단 성령의 충만하면 가장 먼저 뭐가 확신이 되냐면, 아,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시구나. 그게 맞구나. 그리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눈에 보이는 나는 한국에 살고 저 친구는 미국에 살고 저 친구는 아프리카 사니까 지금은 학교에서 그러면 안 되지만은 저 친구는 아프리카 사니까 조금 불행하고 눈에 보이는 이 정도 수준으로 사는 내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배경이구나. 그리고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흑암의 나라, 사탄의 나라의 지금 저주와 죄 아래에서 노예되어 살고 있구나 라고 하는 그 영적 사실이 여러분들의 확신이 됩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깨닫게 하셨거든요. 복음을 깨닫게 하시고 영적 근본을 깨닫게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스스로를 볼 때도 친구를 볼 때도 그 누구를 봐도 눈에 보이는 이 나라가 그냥 전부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실제요 나의 믿음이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 사실을 두고 우리는 성령 충만합니다. 말씀이 믿어지는 성령 충만. 그리고 그 말씀이 믿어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모습 그대로 이 땅에 재림하실 것이다라는 그 확신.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을 그 약속을 믿고 그래서 그 확신 가지고 뭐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 아까 그 마가 어머니 마리아와 다릅니다. 그 참고로 마가는 또 다른 이름이 요한입니다. 이름 되게 헷갈린데 아무튼 뭐 여성분들 그리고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 그분, 그리고 예수님의 동생들, 그리고 제자들이 모여서 다른 거 기도 안 한 겁니다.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시구나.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내게 약속한 그 성령 충만, 구약 때부터 약속한 그 성령의 충만함 지금 내게 주옵소서. 다른 거 기도 안 했습니다. 이것만 기도했습니다. 10일 동안. 그럼 더 중요한 건 뭐냐? 우리는 뭘 기도해야 되냐? 우리도 똑같이 이것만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정말 이것만 기도한다라는 답이 났을 때 그때 이제 이 내용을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체험하게 하시는 겁니다. 5시간표가 뭡니까? 라고 했을 때 가장 먼저 오순절, 실제 성령께서 강림하신 그 체험을 우리가 하게 되죠. 그리고 실제 그때부터 천하 각국에서 뭐 아까 말씀드렸던 뭐 아프리카라든지 뭐 저기 로마라든지 각양 각국에서 그냥 사람들이 와요. 왜? 아, 저기에 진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구나. 그리고 저곳에 가야 내가 진짜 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 받고 답을 얻을 수 있구나. 이걸 보고 우리는 플랫폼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그때의 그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약속한 성령을 부어주실 것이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리고 성령을 부어주실 거라 약속을 하셨고 이 날에 이 말씀을 받고 신도의 수가 3,000이 더해졌고 그리고 날마다 이 말씀 붙잡고 모이고 기도하고 이 말씀 함께 나누는 이 일에 힘썼다. 이것을 보고 5가지 시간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5시간표를 한마디로 말을 하면은 성령에 충만한 한 사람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계속 사람을 보내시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우리 교회에 뭐 갑자기 뭐 필리핀 사람이 온다, 아프리카 사람이 온다, 북한 사람이 온다. 그러면은 일반적인 사회적인 시선 같으면은 다른 나라 사람이니까 뭐 너 알아서 놀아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 현장은 언어를 초월하고 인종을 초월하고 문화를 초월한 모든 것을 초월한 상태에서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구나라고 하는 그 답을 얻은 현장이 저 현장이었어요. 그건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지금 몇 살이든 누구를 만나든 앞으로 어떤 직업을 가지든 나의 근본 본질은 이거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거, 지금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거, 이것을 여러분들이 체험해야 됩니다. 더 정확히는 이 시간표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계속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5가지 문이 열리는데 뭐 산업인, 중직자, 그리고 회당, 전문인, 두란노 제자. 왜냐하면 산업인도 그렇고 중직자도 그렇고 전문인도 그렇고 뭐 두란노의 당시에 서원에 있었던 그 많은 학생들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 많은 사람들이 똑같이 영적인 답이 없이 살고 있었거든요. 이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게 뭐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라는 겁니다. 그 복음이 없이는 산업인이든 전문인이든 상관없이 흑암 배경 아래 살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또 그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증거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거든요. 내 힘으로 저 사람 살리고 내 힘으로 뭐 갑자기 미국 가가지고 막 이 복음 증거해서 살리고 이게 아니라 성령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성령께서 역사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능력 가지고 사람 살리는 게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 증거하잖아요. 내가 뭐 10분을 준비하든 100분짜리를 준비하든 내가 말 잘해서 여러분 살리는 거 아닙니다. 성령께서 여러분들 살리시는 겁니다. 내가 그거를 안 믿고 못 믿으면 사실 이 시간은 의미가 없습니다. 성령께서 일하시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저는 믿음으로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선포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주셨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 성령 충만함 가운데 미래의 응답을 누리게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15개 나라 문이 열리게 되고 성령 충만함을 입어서 세상에 말하는 미래가 아닌 말씀에서 나의 미래를 보게 되고요. 그리고 3,000 제자가 실제 일어나서 말씀을 받고 말씀으로 함께 소통하고 얘기하고 기도에 힘쓰게 되고 계속해서 이 포럼을 하는 것이 즐거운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응답은 사실 1번부터 2번 그리고 3번까지는 여러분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은 받을 응답들이고 실제 성령 충만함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사실 이미 받은 응답이거든요. 그러면서 주실 응답이면서 또 다른 말로 하면 성취될 말씀이면서 성취된 말씀의 응답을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 현장을 가야죠. 다들 무엇에 충만하면서 살아야 되는지. 아까 1, 2, 3번은 제가 뭐 이제부터는 PPT를 그 카톡방에 올리려고 해요. 내용 다시 묵상하라고. 그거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오늘 꼭 생각하고 가져가야 될 부분은 사실 결론만 보셔도 됩니다.
다들 무언가에 충만해서 살아가거든요. 제가 굉장히 감명 깊게 본 진격의 거인이라는 만화가 있어요. 저게 이제 켄이라는 그 악역 캐릭터가 죽을 때 한 말이 있거든요. 다들 사람들이 무언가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고 미쳐 살아간다고 말을 하거든요. 그 말은 다들 무언가에 충만해진 상태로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그 렘넌트들이 또 새로 오기도 했으니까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그 다락방이었다가 떠난 분이 계세요. 뭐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분이 이제 그 헤이즈라는 가수의 노래를 프로듀싱했던 분인데 그 프로듀싱 하는 사람들이 무엇에 충만하여 노래를 만드는지 여러분들이 유튜브 보시면 아주 참 좋고요. 또 사람들이 사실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 때문에 오늘도 끊임없이 노력하고 저 사람 짓밟고 또 노력하고 계속 노력하거든요. 인정 욕구에 충만하면서 살아가고요. 여기 왼쪽에 여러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근데 제 세대는 반드시 아는 마이클 조던과 코비 브라이언트거든요. 최고의 농구 선수 두 선수가 그렇게 명상에 미쳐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실제로 둘이 지금 명상을 하고 있는 장면이고요. 아니면 아예 그냥 사람들이랑 부딪히는 것도 싫고 그냥 사람 만나는 것도 싫고 그냥 내가 전에는 이렇게 했다가 또 갑자기 조금 저 사람 만나기가 미안해지고 무안해가지고 막 피하고 싶고 방에 처박혀 있고 싶고 하는 그런 회피형 인간의 굴레도 계속 반복되고 있거든요. 근데 또 반대로 저분의 방식으로 초팩트 폭행 해가지고 끄집어내는 게 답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오른쪽 아래는 너무나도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108배를 하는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면 다들 무언가에 충만해서 삽니다. 또 다들 무언가에 더 영적인 능력에 충만해지려고 절을 108번 하기도 하고요. 끊임없이 책도 읽고요. 아니면 이분이 말하는 것처럼 악마에게 영혼을 팔아가면서까지 끊임없이 접신하려고 노력도 하고요. 끊임없이 명상하고요. 끊임없이 그 뇌 연구자의 어떤 이론들을 보면서 내 뇌를 바꾸려고 노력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다들 다른 능력에 충만하려고 노력을 하고 실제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요. 왜? 이 능력에 충만하지 않으면 내가 살아갈 힘이 없어요. 정체성도 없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져야 되는 답은 뭐냐? 다들 솔직히 말하면 사탄의 것에 충만해 있잖아요. 내 것에 충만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성령 충만 가지고 현장에 나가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성령 충만은 약속됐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응답이라는 겁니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성령 충만은 성령께서는 사도행전 1장 2장에만 역사하신 게 아니라 지금도 똑같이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은 언제 받을 수 있냐? 지금 받을 수 있어요. 믿음으로. 그리고 사실 이 말씀을 듣는 자체가 이미 성령 충만한 시간이에요. 더 정확히는 보면.
그리고 성령 충만은 내가 뭐 절에서 받고 뭐 갑자기 선행을 해서 받고 뭐 착한 짓 해서 받고 이게 아니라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능력인데, 그렇기 때문에 언제 받을 수 있냐? 말씀 볼 때 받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예배 자리에서 말씀 보고 기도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그 사실이 믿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믿음도 데살로니가후서 2장 13절의 말씀처럼 성령께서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믿음도 요한일서 3장 24절의 말씀처럼 그가 우리와 함께 하심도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말씀 받는 자리에 있어야 되고, 말씀 받는 자리에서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깨닫게 하십니다. 그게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고, 그 말씀이 믿어지면 오늘 말씀드렸던 그 모든 내용들이 나의 내용이 되고 나의 응답이 되고 나의 믿음이 돼요. 그러면은 그 믿음이 생기면 그때 이제 사람을 살리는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여기에 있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신념이 없이 살아갑니다. 뭐 이분들은 그래도 성공하고 자기 나름대로의 철학이고 신념이라도 있거든요. 근데 미안하지만 대다수의 뭐 예를 들면은 자기 자랑에 미쳐있는 그 인스타 SNS 거기에 있는 분들은 신념조차 없어요. 그냥 눈에 보이는 게 전부입니다. 동물 비슷한 그 무언가가 이미 돼 있거든요. 동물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인간은 동물과 다른 존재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거든요. 정복하라고 창조하셨거든요. 그렇게 살아갈 여러분들이 아니라 분명히 약속된 성령 충만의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은 살아갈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흑암의 것에 충만해 있는 이 사람들 살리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부르신 거라고요. 이 정체성이 여러분들의 정체성이 되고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는 최고 성령 충만의 예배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약속된 성령 충만으로 지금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사실을 말씀으로 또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다른 것에 충만해 있고 다른 것에 속고 있는 현장을 살릴 렘넌트로 하나님께서 부르셨으니 지금 이 시간 렘넌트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에 힘입어 말씀으로 모든 것을 결론내고 말씀으로 답이 나고 말씀 속에서 정체성이 회복되고 발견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흑암이 완전히 꺾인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마가다락방의 이정표 응답, 성령 충만함의 응답 함께 누릴 모든 렘넌트들, 또 교사, 부모 위에, 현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